최근 랜섬웨어 및 악성 코드, 전현직 직원에 의한 문서 유출 문제로 많은 기업들의 문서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대부분의 기업들은 문서 자산을 보호하기 위한 추가 대응이 필요하고 업무 산출물의 10%만이 중앙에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문서 관리가 부실한 기업의 상황을 살펴볼까요? 랜섬웨어, 악성 코드 감염에 의한 문서 유실, 협업 중인 문서의 불가피한 유출, 문서 중복 및 분실로 인한 관리의 어려움, 전현직 직원에 의한 악의적 삭제. 물론 보안 시장에는 DRM, DLP, EDMS와 같은 전통적 솔루션들이 있으며 기업에서는 필요에 따라 선택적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솔루션들은 호환성의 부족, 기능의 한계, 비효율적인 관리, 고비용 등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적 솔루션들의 문제점을 보완할 보안 시장의 혁신적 제품은 없을까요? 이제부터 기업의 문서 관리와 보안을 더욱 강화시켜주는 새로운 기업 문서관리 시스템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독은 DRM, DLP, EDMS, 망분리 기능을 모두 통합하여 One Agent 환경을 실현합니다. 클라우독은 문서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 다양한 보안 기능을 제공합니다. 문서 관리 기능 제공은 물론 하드디스크, USB, CD-ROM, 블루투스, 온라인 첨부 파일과 같은 온/오프라인 매체를 통제합니다. 추가적으로 인쇄, 화면 캡처, 클립보드 및 악성 코드 통제도 가능합니다. 클라우독을 도입한 회사의 모습을 살펴볼까요? 클라우독은 사용자에게 편리한 윈도우 탐색기 기반 UI를 제공하기 때문에 사용자의 업무 환경 변화를 최소화하고 자연스럽게 문서의 중앙 저장 유도가 가능합니다. 클라우독은 사용 목적에 따라 개인 문서함, 부서 문서함, 공유 문서함 등을 제공합니다. 사용자가 문서를 작성하고 저장할 경우 클라우독 정책에 의해 C드라이브, D드라이브와 같은 로컬 영역이 아닌 중앙 문서함에만 저장합니다. 이때 중앙으로 저장되는 모든 파일들은 인터넷 뱅킹에서 사용하는 SSL 전송 방식을 사용하며 ARIA 알고리즘으로 안전하게 저장됩니다. 중앙에 저장된 문서는 협업이 가능한 폴더 구조로 생산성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부서 문서함은 전사 업무 문서를 관리하며 팀 직원 간 협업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부서 문서함에는 사용자의 폴더 권한에 따라 문서 열람의 범위가 달라집니다.
클라우독이 제공하는 문서함 내에 문서 사용 이력은 로그로 남기 때문에 더욱 안전합니다. 또한 설치, 삭제 및 정책 적용 관련 필수적인 내용 역시 모두 기록됩니다. 클라우독은 문서 관리 및 협업에 관련한 편리한 업무 환경도 제공합니다. 클라우독의 버전 관리 기능은 문서를 저장하는 것만으로 문서의 과거 버전을 보관합니다. 때문에 문서를 실수로 덮어쓰기 한 경우나 비정상적 완료로 인해 문서 손실이 있을 경우 이전 버전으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클라우독은 공동작업 시 문서의 중복 저장 방지를 위해 자동 체크인, 체크아웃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때 파일 속성 창을 통해 현재 문서를 사용 중인 유저 확인 가능합니다. 직원 간 문서를 전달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첨부를 이용하지 않아도 문서 링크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메일 발송을 위해서 문서함 내 문서를 첨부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승인권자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모바일 앱을 이용하여 출장이나 외부 환경에서 관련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서 열람, 반출 승인, 서비스 관리, 공지사항 등을 비롯한 푸시 서비스 제공 및 업무 처리 기능이 가능합니다. 클라우독의 도입으로 업무 문서가 중앙화되어 문서 자산의 가치가 높아지고 업무 환경의 보안성이 높아집니다. PC에 저장된 문서를 100% 중앙화하여 진정한 회사의 자산이 됩니다. 경영진은 윈도우 탐색기에서 전체 직원의 업무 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내 문서 유형별 통계나 가입 및 이용 현황에 대한 다양한 통계 자료를 제공합니다. 중앙 문서함은 일반 랜섬웨어 차단은 물론 웹브라우저, PDF, 윈도우 탐색기를 통한 랜섬웨어 감염 경로까지도 보완하고 있습니다. 사후 대응을 위해 클라우독 백업 appliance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안전합니다. 클라우독은 차별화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공공, 제조, 유통, 제약, IT, 의료 서비스, 마케팅, 에너지, 화학 등 전 산업군에 꾸준히 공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종류의 문서든 보호가 가능하여 전체 산업군으로 솔루션 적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클라우독은 관리와 사용이 모두 편리한 One Agent 환경으로 고객의 소중한 문서를 보호하겠습니다.